왜 이 년 동안 안 봤어? 당무? 당하? 순하? 당무님 적이면 승률이 별로인 것 같은데 아니에요. 저는 스트리머 만나면은 점수를 드립니다. 무료로 뿌려요, 이 사람은. 뭐가 남아? 이제 스트리머 간의 유대가 남겠지. 나도 다이아 가고 싶다. 다이아? 저는 이제 다이아 갈 수 있는데 <laughs> 이 판 지면 나 다이아긴 해. 누구에게는 가고 싶은 티어일 수도 있구나. 강등당했다고 그렇게 슬픈 일이 아니에요. 누구에게는 다이아가 워너비 티어일 수 있잖아.
마스터는 오랫동안 고통받아왔. 날 방해하고 더한 고통을 맛보게 될 거다.
미친 딜교. 이게 말이 되냐, 딜교.
그들이 온다면 리코는 여길 떠날 거야.
으아! 아... 살았쥬? 아, 제발. 아, 으, 휴. 죽었죠? 아하하하하하하하. 뭐라? Are you crazy, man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?
미쳐 날뛰고
엥?
적을 처치.
아, 안 돼! 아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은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아, 아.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! 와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진짜 미쳤다. 아, 아까워. 와우! 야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 게임을
야하! 살아남았다. 아직은 마스터다. 아, 명예를 두 개밖에 줄 수 없다. 그럼 유일하게 나와 상호작용을 했던 카서스와 질리언 두 명한테밖에 줄 수밖에 없네. 어? 순당무가 나한테 주지 않을까?
억울해.
아니 잠시만! 진짜 줬어! 순당무! 순당무! 으아! <laughs> 킹정 떴당무! 그녀는 신이야! 고맙다! 내 동당 역시 내 동생이다. 이즈리얼보다 딜량 삼천 더 넣었어. 순당무?
룰루 좋습니다. 저 근데 룰루 하기 싫어요. 그만하고 싶다. 아니야, 그런 말 하지 마. 유튜브 각 뽑아야지. 으, 가지마.
이 판 이기면은 이만 원 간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상대 마스터이 특 개쌤. 우리 팀 마스터이는 겁나게 약했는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.
없는데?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어?
처형되었습니다.
와, 이것만으로도 저한테는 이득이긴 하지만 제드의 입장에선 좀 그렇지 않으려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대박. 죽어버렸? 아니, 어이 순시 적당히 해. 아니 근데 원래 투타유미가 이 정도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원래 util이
적을 처치했습니다.
원래 그 정도는 아닐 텐데. 원래 유미가 util한테 되게 세지 않나? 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. 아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으악!
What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 더블 킬.
Mid 솔킬을 따도 뭐 할 수가 없다. 에?
저거 유미 탄 거 보이? <laughs> 저거 뭐야? 아니, 유미 때문에 걸렸어.
안 돼, 내 이만 원! 아니야, 근데 전판에 순황이 나한테 삼만 원 줬어. 예시.
포탑이 파괴.
왜? 이번에도 상대? 어, 근데 왜 맨날 상대팀으로 만나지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선생! 죽었네?
퍼스트 블러드.
라인 밀고 박아야겠다.
얼음 속엔 수많은 비밀이 갇혀
라고 말하면서 지금 막.
있 뭔지 잊으셨.
어? 자꾸 그러면 내가 잘 맞추는 사람으로 오해해버려?
멍청한 엔 수많은 비밀이 감춰 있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잠깐, 아, 얘네 녹턴 있겠다. 아.
진정한 힘이 뭔지 잊으셨나 보군.
어, 어, 다행이다. 아씨. 사, 사거리에 딱 안 됐나 보다. 와, 라인 하나 더 밀라 그랬는데. 와, 야바이. 오.
행동이 결과가 따르는 건 알고 있겠지?
친구야, 내가 마무리할게.
뭐든 또렷하게 보이네요.
적을 처치.
먹었니?
휴식은 필요.
적을 처치.
미안해. 와. 제가 부캐로 정글을 좀 했잖아요. 살짝 정글 감수성이 올라왔어. 옛날에는 막 쭈글쭈글했죠. 아, 이거 뭐 미드가 뭐 정글 따라다녀야 되니 뭐니 뭐 뒷바라지 해야 되니 어쩌고 저쩌고 이랬는데 그냥 정글 우리 선생님들 키우는 게 맞지 않나.
얼음 속엔 수많은 비밀이 갇혀
정글님들은 해주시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강미강정. 강한 미드가 강한 정글을 만드는 거죠. 동의합니다.
프렐요드의 위대함을 되살리고
제압되어
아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
내가 키운 정글 내 점수를 위해 구웠지. 잘 구워줬죠? 우리 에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당무야 점수 come on!
기억하지.
들어와 들어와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솔직히 살짝 던질 뻔한 것 같아. <laughs> 우리 팀이 호응 안 했으면은 드드드드드드드드 지원금 줄 뻔했어.
이런 전투
언니의 역할을 할 뻔했어.
휴식은
헤징
죽어! 순당무 죽어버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 팀 최고! 와우, 왕대싸 성공.
미쳐 날뛰
헤징 순당무 죽어라 다소 의역? 아닌데? 의역 아닌데? <laughs> 똑같이 말했는데?
소환사 한 명이 게임.
야야, 같은 팀으로 좀 만나자.
크아, 헤징 내 점수 다시 뺏어버리다니.
너가 나 다이아 보냈잖아. 아, 당무 이기기 성공!